안녕하세요. 꼬마 파브르 전문가, 그리고 오늘만큼은 꼬마 팽이 전문가 박은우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베이블레이드 연구소 2탄인데요. 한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 이러한 팽이를 돌리려면 팽이에게 회전력을 줄 수 있는 런처가 필요합니다. 이런 상태로 대결을 해야지 재밌는 건데 과연 이 런처를 쓰지 않고 손으로만 돌려도 충분히 대결이 가능할지 오늘은 그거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혼자 할 수는 없고 그래서 특별 게스트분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춘기 은우입니다.
네, 사춘기 은우님 너무 반갑습니다. 그럼 과연 사춘기 은우님께서는 어떤 팽이를 준비하셨나요?
제가 사용할 베이는 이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아크바하무트입니다. 과연 은우님께서 손으로만 팽이를 돌려서 저의 완벽한 아크바하무트를 이기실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제가 준비한 팽이가 이 위닝 발키리라면 얘기가 다르겠죠.
오, 위닝발키리! 이거 흥미롭군요. 그럼 지금부터 배틀을 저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가시죠. 저도 빨리 돌리겠습니다.
결국엔 제가 이겼군요, 은우님. 살짝 대담한 분이라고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별거 아니군요.
어떻게 그럴 수가.
그럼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큰 충격을 받은 은우는 점점 약해지게 되고 영상 주제가 런처를 안 쓰고 팽이를 돌리는 것인데 런처를 보고서 흥분하기도 하고 런처를 사용할까 말까 고민하는 짓도 했다.
꼬마 파브르 전문가. 이건 런처? 손으로 돌리지 말고 런처를 써서 이기버리는. 안 돼. 이젠 다 틀렸어. 결국 난 패배자가 되겠지. 은우야. 은우야. 이 목소리는 유튜브의 신님? 그래, 은우야. 네가 사춘기 은우한테 져서 그 충격으로 마음고생이 많다며?
네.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거라.
네.
그것이 곧 베이블레이드 마스터를 향한 길이니.
알겠습니다.
좋아! 그럼 오늘부터 연습이다! 샷! 한 번 더!
드디어 결판할 때가 왔군요. 재대결을 신청합니다. 사춘기 은우님.
<laughs> 제가 착하니까 특별히 그 제안 받아들이죠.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 차례군요. 이날을 위해 수없이 수련해왔다. 가자! 발키리! 사춘기 은우님, 이지.